너무 눈이 부시네. 전도사님 오늘따라 더 눈이 부시는 것 같아. 우리, 우리 친구들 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반짝반짝 빛나서 강도사님 눈이 부셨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네. 비 많이 왔는데 어떻게 왔어요? 우산 쓰고 왔어요? 잘했어요. 자, 오늘 우리 말씀 씩씩하게 같이 읽어볼까요? 강도사님이 먼저 얘기하면 우리 친구들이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넜어요. 요단강을 건넜어요. 여호수아서 여호수아서 삼 장 삼 장 십삼 절 십삼 절 말씀 말씀. 아멘. 아멘. 우와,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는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랐더니 요단강을 건넜대요. 와, 어떤 신나고 재밌는 말씀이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는지 우리 오늘도 씩씩하게 말씀 구호 외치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강사님 따라해주세요. 살아계신 살아계신 누구 말씀? 하나님 말씀. 말씀을 말씀을 들어요. 들어요. 우리 친구들, 모세가 죽은 후 여기 있는 여호수아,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어요. 여호수아야, 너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가 되어 내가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잘 인도하거라. 네, 하나님, 저는 못해요. 전 용기가 없어요. 도와주셔야 돼요. 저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여호수아야, 용기를 가져라. 나 하나님이 너와 함께할 것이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그리고 그대로 따라요. 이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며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가 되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에게 여러분들을 데리고 약속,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으로 가라 했어요. 여러분, 용기를 가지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며 가나안 땅으로 가요. 가나안 땅으로 가던 어느 날 백성들의 눈앞에 이렇게 넓은 요단강이 보였어요.
우리 친구들, 백성들과 여호수아가 이 요단강을 건너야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이때가 일 년 중에 이렇게 요단강에 물이 가장 많고 넘칠 때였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보면 아, 물이 별로 많은 것 같지 않은데 생각할 수 있어서 강도사님이 영상으로 준비해봤어요. 얼마나 많은 물이 요단강에 넘치고 흘렀는지. 잘 보세요. 요단강의 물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가득 흘렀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생각해봐요. 이런 강을 우리가 이렇게 걸어서 걸, 건널 수 있을까요? 아니요. 못해요. 너무 위험해요. 이 깊고 넓은 강을 건너다가 빠지면 엄마 아빠도 영원히 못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고 그 근처에 머물러요. 그리고 하루, 이틀, 삼 일이 지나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삼 일 동안 여호수아가 무엇을 했을까요? 네, 맞아요. 기도했어요. 하느님, 요단강을 건너야 하는데 요단강 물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깊어요. 저희는 용기가 없어요. 저희는 건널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여호수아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그리고 이 깊고 넓은 요단강을 건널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해 주셨어요. 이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따라요. 먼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여러분, 여러분이 먼저 요단강 물에 발을 담그세요 라고 해요. 그러자 제사장들이 여호수아의 말을 믿고 그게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대로 따라요. 자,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퐁당. 이렇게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발을 담갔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바로 그렇게 많고 깊었던 요단강물이 여러분 멈췄어요. 강물이 사라졌어요. 제사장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깜짝 놀라며 신이 나서 이렇게 요단강을 건너기 시작해요. 우와! 얘들아 봤어? 그 많고 깊었던 요단강물이 멈췄어!
사라졌어. 하나님께서 이 강물을 멈추신 거야. 하나님께서 하신 거야. 대단하다. 우리 하나님 너무 멋지다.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렇게 요단강을 건너요. 그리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기쁨과 감사를 참지 못하고 이렇게 돌을 세워요. 우리 친구들, 이 돌이 모두 몇 개인지 우리 친구들이 함께 세워줄래요? 강도사님은 다섯 가지밖에 못 세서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이 함께 큰 목소리로 몇 개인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모두 몇 개예요? 열두 개. 네, 맞아요. 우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열두 개의 돌을 세워요. 그리고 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믿고 따랐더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보여주셨어 하는 이 사실을 아들, 딸들에게 그리고 오랜 시간 기억하고 또 기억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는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을 영원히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거야 라고 고백했어요. 사랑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어때요? 맞아요. 우리, 우리 친구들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잘 따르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겠어요? 네. 우리 친구들은 될 수 있어요. 왜냐고요? 이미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 잘 믿고 잘 따르는 친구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끝나면 우리 심심하죠? 강도사님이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믿고 따를 수 있는 미션을 줄 거예요. 숙제예요. 한 주 동안 잘 지키고 다음 주에 강도사님, 저 그 하나님 말씀 잘 믿고 잘 따랐어요 하고 얘기해줘야 돼요. 자, 뭐냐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얘들아, 너희는 나 하나님을 제일 제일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가 사주는 장난감도 좋지만 엄마 아빠와 함께 가는 놀이동산도 좋지만 이것들보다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제일 제일 아주 많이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하세요. 자, 어때요? 이 말씀 한 주 동안 잘 믿고 잘 따를 수 있겠어요? 네. 그럼 저는요! 따를 수 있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자, 강사님 기억했어요. 큰 눈으로. 자, 다음 주에 물어볼 거예요. 좋아요. 내리세요. 아주 좋고 우리 약속했어요. 그럼 오늘 말씀 잘 기억하고 한 주 동안 오늘 말씀 믿고 잘 따르는 어린이가 되길 바라며 오늘 우리 가장 예쁜 모습으로 기도하면서 기도눈하고 기도손하고 기도 무릎하면서 오늘 말씀 마칠게요. 자, 강도사님도 기도 무릎하고, 자, 기도손하고 기도눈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말씀 여호수아처럼 또 이스라엘 백성처럼 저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서 자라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세상의 문제가 저희들의 어, 눈앞에 닥친 어려움이 저희들께서 하나님을 빼앗아 갈지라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저희들 붙잡아 주시고 저희가 언제나 항상 주님의 말씀 앞에 그 믿음으로 나아가며 그 말씀을 지켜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부 시간 남았습니다. 그 시간까지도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주님께서 특별히 주시는 은혜와 사랑 넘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